시각장애를 가진 전직 특수경찰 마이클이 딸을 구하기 위해 벌이는 목숨을 건 작전이 시작됩니다. 마이클은 딸 엠마의 바이올린 경연대회를 보러 왔어요. 하지만 눈이 보이지 않는 그는 오직 귀로만 딸의 연주를 들을 수 있었죠. 그런데 무대에서 바이올린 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연주하는 사람이 엠마가 아니었거든요. 엠마는 악보를 깜빡해서 무대에 오르지 못했고 실망한 채로 혼자 백스테이지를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인신매매범들이 그녀를 노렸습니다. 마이클은 부성애로 딸의 위험을 직감하고 건물 안을 찾아 헤맸죠. 갑자기 엠마의 휴대폰에서 구조 요청 소리가 들려왔어요. 마이클은 소리를 따라 지하 주차장으로 달려갔지만 검은색 밴이 그를 들이받고 딸을 데려가 버렸습니다. 다행히 특수경찰 출신인 그는 큰 부상 없이 즉시 신고했어요. 하지만 경찰이 강에서 발견한 시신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얼굴이 훼손된 채 발견된 소녀를 엠마라고 단정했거든요. 그런데 마이클이 시신의 손을 만져보니 이상했어요. 바이올린을 오랫동안 연주한 엠마의 손에는 굳은 살이 있어야 하는데 이 소녀의 손은 너무 부드러웠죠. 이 아이는 제 딸이 아닙니다. 마이클의 절규에도 불구하고 외국 경찰들은 그를 정신적 충격으로 현실을 부정한다고 생각했어요. 결국 마이클은 경찰을 공격했고 폭행 혐의로 본국 송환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호송 차량 안에서 마이클은 경찰 2명을 기절시키고 탈출했어요. 미안하지만 갈 수 없어요. 딸이 아직 살아있거든요. 그때 함께 있던 여경찰 레이첼을 인질로 잡게 됩니다. 레이첼은 놀랍게도 마이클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어요. 바닷가에서 발견된 시신은 당신 딸이 아니에요. 레이첼은 이 나라에 거대한 범죄 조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다크웹을 통해 여성들을 인신매매하고 실종된 예쁜 소녀들 대신 얼굴이 훼손된 시신으로 바꿔치기해서 경찰 수사를 조기 종료시킨다는 거였죠. 제 남편도 그들 때문에 죽었어요. 함께 복수합시다. 하지만 레이첼의 정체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이클이 특수경찰 시절에 체포했던 범죄자 희나였고 그때 마이클의 실수로 남편이 사망했었거든요. 레이첼은 감옥에서 마이클의 소식을 듣고 복수를 위해 탈옥한 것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클은 딸을 구하기 위해 위험천만한 계획을 제안합니다. 계획이 있어요. 당신의 협조가 필요하지만요. 무슨 계획인데요? 당신을 그들에게 팔겠습니다.
좋아요.